들고 쫙.
킥 나가면서 앞으로. 오케이. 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야기 드렸다시피 제가 투구폼을 우리 봉의원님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더리 가르쳐주는 거를 곧이곧대로 잘 따라하는지 못하면 제가 두드려, 아니 요즘에는 때리면 안 됩니다. 때리면 안 되니까 <laughs> 예, 말로써 좀 조근조근.
아, 선수 때 열심히 가르쳤는데 좀 이렇게 가르친 건 아니죠. 그냥 뭐 지웅아 뭐 요것 좀 해봐 저것 좀 했는데 절대 말 안 듣더라고.
예, 제가 좀 귀가 그때 닫혀 있어가지고.
아니에요. 수십 명이 가르쳐줘서 그래. 너무 생각이 많았어.
아, 맞습니다. 예, 좀 넘쳐가지고.
Too many thinking이야.
오케이. 그래서 지금부터 봉의원님의 레슨을 제가 직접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가 뭐 레슨 받는 게 좀 이상하게 보이실 수도 있지만 진짜 다른 게 있습니다. 왜 이 정도 위치까지 갔고 왜 이 정도 위치밖에 못 갔는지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좀 배우고 그래서 좀 더 좋아진 게 있으면 또 레슨 받는 친구들에게도 이런 좋은 어드바이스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바로 좀 알려주십시오. 제가 한번 던져볼까요?
오케이. 예.
오랜만에. 왜 오랜만에 던졌는데 긴장이 되죠? <laughs>
야, 진짜 사회인야구 선수도 이제 다 됐네. 스트레칭도 없고.
스트레칭 없는데 쫙! 사!
오, 잘 던지는데? 잘 던져.
제가 얼마 전에 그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제가 나름대로 분석한 거는 여기 이쪽이 이렇게 분리가 돼야 되잖아요. 남아있고 몸이 틀면서 최대한 늦게 나와야 되는데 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지.
그래서 구속이 느려졌다고 저는 생각하는 게 하나인데 나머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그걸 하나만 좀 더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그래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탁, 쭉.
오케이. 자, 저는 여기서 딱 지금 하나가 뭔가 좀 눈에 띄는 게 뭐냐면 하체예요, 하체. 그러니까 배꼽 중심으로부터 허벅지 요만큼. 이쪽을 윤지웅 프로가 사용을 지금 잘 못하고 있다. 또 피니시 동작에서 너무 제자리에서만 회전을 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18.44m인데 결국 18.44m를 하체를 움직이고 릴리즈 포인트가 좀 더 앞쪽에서만 이렇게 나눠줘도 18.44가 아닌 예를 들어 한 16m에서 던지는 것처럼 느껴져야 되는데 윤지웅 프로는 지금 던지는 거 보니까 18.44에서 18.44로 끝나요. LT 여러분들 좀 이해가 갈지 모르겠지만, 자, 보세요. 여기서 그냥 요만큼 때리는 거랑, 자, 여기서 뒤로 갔다가 앞으로 때리는 거랑 힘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윤지웅 프로는 던질 때 그냥 여기서 요걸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뒤로 갔다가 이만큼 뒤로 간 이 힘을 앞쪽으로 빡 쏟아야 되는데 지금 그게 지금 안 되고 있어요. 네, 윤지웅 프로가 지난번에 뭐 팔 쪽 이게 좀 더 중심이 뒤에 가 있어야 된다. 이것도 맞아요. 자, 밸런스가 여러분 마운드가 어떻게 돼 있어요? 경사가 돼 있죠. 투구판 밑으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몸이, 저는 왼손이니까 이 오른쪽, 오른손은 이 왼쪽, 이 왼쪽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숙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경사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프로 출신들도 항상 밸런스를 뒤쪽에 예를 들어 10을 비유하면 7대 3 혹은 8대 2로 이 정도로 이렇게 맞춰놓는단 말이에요. 시작을. 그리고 나갈 때도 몸은 그대로 있고 다리만 나가죠. 그렇게 되면 요만큼 움직일 수 있는, 여러분, 네, 요만큼 움직이잖아요. 이 요만큼이 파워입니다. 파워. 근데 윤지웅 지금 프로가 던지는 거 보면, 자, 여기서 멈췄어요. 그리고 이것도 잘 됐어. 근데 여기서 그냥 바로 회전을 해버리는 거야. 회전이 아닌 좀 더 요만큼 움직일 수 있는 여기를 더 움직이면, 더 때릴 때 더 앞쪽으로 움직여주면 하체도 써지고 던지는 릴리즈 포인트도 홈플레이트랑 가깝다라는 거지. 그렇게 되면 스피드는 자동적으로 빨라질 수밖에 없지.
저 같은 경우는 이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도 알고 어떤 말인지 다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지만 그 하체 중심 이동이 개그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똥 멍청.
중심 이동이 전혀 안 돼.
네.
여러분들 집에서도 테스트를 해볼 수 있어요. 자, 다리 올렸어. 자, 들어갔어. 내렸는데 여기서 이게 움직여질 수 있느냐를 테스트 해보세요. 만약에 딱 랜딩을 했는데 여기서 딱 몸이 먼저 앞으로 쏠리거나 이러면 중심 운동이 안 됩니다. 항상 몸이 뒤에 가 있어야 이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네. 여기서 앞으로 던져야 되는데 윤지웅 프로는 여기서 앞쪽으로 못 가고 여기서 그냥 바로 회전을 해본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구속이 느려진 것 같죠.
그렇죠.
그래도 40 초반 던질 땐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잖아요.
그때 선수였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마지막에 제가 이제 좀 구속이 느려졌던 이유를,
<laughs> 그냥 마지막에 봐도 윤지웅 프로가 자꾸 그냥 뒤로만 던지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네.
앞쪽으로 던져주고 나가야 되는데 자꾸 앞쪽으로 못 가고 자꾸 그냥 여기서 이렇게 뒤로 던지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어요. 자꾸 누가 뒤 땡기나 봐. 자꾸 뒤로 이렇게 땡기는 거예요.
지박령이 하나 있어요. 따라다니거든요. 걔가 자꾸 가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 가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이게 엘리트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투수들은 기본입니다. 기본. 자, 하나, 둘, 셋. 움직일 수 있을 만큼 이렇게. 그리고 뒤에서 넷, 다섯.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럼 제가 한번 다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지금 한번 피드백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일단 제가 윤지웅 프로가 할 때 제가 멈춰 멈춰 하면서 단계별로 이렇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킥을 하죠.
예, 알겠습니다. 예, 킥.
자, 킥을 하고 이제 나갑니다. 나가서 스톱. 이게 완벽한 지금 투수의 자세예요. 자, 여기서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되죠? 되죠?
네네네.
자, 요만큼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게 파워예요.
네.
자, 여기서 스톱. 자, 여기서 던질 때 윤지웅 프로는 여기서 그냥 바로 바로 회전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뒷다리 떨어지고. 그죠?
예.
자, 여기였는데, 자, 여기서는 아까 우리 이거 했잖아요.
네네. 다시. 네네.
요 정도로 앞으로 나가는 거죠. 나가면서 던지면
어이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던지는 걸 이만큼 앞에서 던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배꼽 중심이 여기라고 스타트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서 더 파워를 더 끌고 가서 여기서 던져서 타자들한테 좀 더 가깝게 해야지 이 착시 효과처럼 공이 좀 더 빨라 보이고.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볼끝의 힘도 좋아지고.
그럼 제가 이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약간 그러면은 조금 중심만 더 뒤에 남겨놓고 좀 더 앞으로 가서 던진다 생각하고.
그렇죠. 이제 가면서 앞으로 가야죠.
오케이, 오케이.
네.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140 나옵니다.
아, 더 좋아질 거야. 더 좋아질 거야.
오케이, 오케이.
네.
들고, 쫙,
킥. 나가면서 앞으로. 오케이.
들고, 쫙.
킥. 나가면서 앞으로. 오케이. 자, 지금 이 볼이 어느 방향으로 갔는지 여러분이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왼손 투수가 가장 릴리즈 포인트가 앞쪽에서 이루어졌을 때 공이 우타자를 상대로 몸쪽으로 갑니다.
저 9번, 8, 6번, 뭐 3, 6, 9.
그렇죠.
네.
네, 몸쪽으로 계속적으로 가야만 그 다음에도 제구가 잘 될 수 있어요. 근데 왼손이 밸런스가 안 맞아서 공이 잘 릴리즈 포인트가 안 이루어졌을 때는 오히려 우타자를 상대로 바깥쪽으로 밀리게 됩니다. 왜냐? 안 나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생각을 참고하셔야 돼요.
맞아요.
항상 포인트는 앞에다. 항상 여러분, 엘리트 여러분, 사회인 야구 보면 던질 때 포인트는 앞쪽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이게 진짜 말은 쉬운데 진짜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아까 3, 6, 9라고 했잖아요. 저기 몸쪽에 던져야 됩니다. 왼손은 그만큼 릴리스가 앞에 나와야 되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 레슨을 받으시려면 BMP 트레이닝 센터 오시면 또 우리 봉 위원님께 레슨도 받을 수 있고 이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MP 트레이닝 센터. 트레이닝 센터. 네.
제가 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번만 더 던져보겠습니다.
네. 그럼 잡아놨다가 앞으로 가는 게 중요한 거네요.
자, 잡아놨다가 이동하면서 앞쪽.
자, 빵! 오우!
그렇지.
자, 빵!
이동하면서 앞쪽.
오우!
그렇지. 오, 대박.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직 살아있어요. 아직 살아있어. 다시 현역으로 돌아갈 것 같은데? 이 야너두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거 실망할 텐데, 만약에 현역으로 들어가면.
아, 안 됩니다.
아니, 지금 일단 공 스피드도 스피드지만 저는 릴리즈 포인트에서 이루어진 공과 또 포수가 만약에 저기서 잡았을 때 코스가 몸쪽으로 갔다는 거. 저는 이거에 정말 칭찬하고 싶습니다.
근데 왜냐면 진짜 이걸 의식을 안 했어요. 몸쪽을 내가 던져야 된다라는 의식을 아예 안 하고 그냥 던지니까 몸쪽으로 간 거예요. 왜? 릴리스가 앞에, 앞에.
앞쪽에서 가니까. 앞에. 네.
역시 천부적인 이 코칭, 저도 오늘 하나 좋은 것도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앞에.
근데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많이 드렸죠. 근데 진짜 직접 이렇게 쉽게 또 이야기해 주시는, 제 이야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 또 쉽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거는 한 가지입니다.
네.
중심 이동을 하는 방법론.
그렇죠.
제가 하는 방법론이 있고 또 우리 봉 위원님이 하시는 방법론이 있으니까 그런 걸 여러분들이 잘 캐치해서 나랑 맞는 걸 하시면 됩니다. 이런 방법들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엘리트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는 거 알고 있거든요. 근데 따라하지 마세요. 본인들만에 맞게끔 던질 수 있는 구종이 있는 거예요. 근데 뭐 메이저리그의 너클볼 투수, 혹은 뭐 메이저리그의 정말 너클 커브 투수, 혹은 일본 투수 중에 포크볼 투수, 이런 거를 자꾸 막 따라하려고 해요. 그러면 부상당합니다. 부상당하고 연습하고 싶어도 못하니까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프로 선수들이 하는 거에 그냥 신기해 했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 그 사람들은 거의 20년, 25년을 야구한 사람. 그러니까 그걸 좀 참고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이 보지 말라는 건 제 영상을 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예.
아, 이건 구독 많이 해주셔야 돼요.
<laughs> 이게 아니라 지금도 봉 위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뭐 포크볼, 너클 커브 이런 거를 어릴 때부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부상 입으니까, 부상 입으면 야구를 못 해요. 야구를 안 하면 야구 선수가 아니죠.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부상 때문에 그런 의도로 이야기를 하신 거니까 제 건 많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봉 위원님, 예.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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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와, 이런 거 안 하는데, 우리 제가 사랑하는 후배였어가지고 정말, 예.
인생을 잘 생각했습니다.
진짜.
다음은 이동현 나와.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봉 위원님한테 제가 구속이 느려진 이유에 대해서 좀 피드백을 받고 레슨을 좀 잠깐 받아봤는데 진짜 알려주고자 하는 그 방향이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좀 더 선수 때 이런 거를 이렇게 설명했으면 제가 알아듣기 쉬웠을 텐데, 예, 그게 좀, 예, 좀 더 할 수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그때는 이제 많이 어깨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서 옆에 가면은 진짜 여기 뭔가 음산했어요. 흑화의 기운이 있었어요. 그래서 못 갔어요, 옆에.
아니, 경기할 때만, 경기할 때만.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또 편하게 또 여유도 있고 하시니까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너무 재밌고 또 쉬워서 저도 하나 또 많이 느끼고 합니다.
정말 다행이죠. 예.
아이들한테 레슨을 할 때도 이렇게 좀 쉽게, 더 쉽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자, 오늘 봉 위원님께 레슨을 배웠고, 자, 여러분들도 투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투수를 하는 그날까지, 타자를 하는 그날까지 야너두 윤지웅이 함께하겠습니다. 이상 야너두 윤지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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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네, 구독, 구독.